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으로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만찬의 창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 차량 정말 국내 플래그십 세단의 시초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전통성 있는 국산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신차 출고 당시 무려 일억이 넘는 신차 출고가를 자랑하던 차량이기 때문에 기업 회장님들께서 타시던 그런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게다가 오늘 또 실내에는 특별한 인테리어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현대 에쿠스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아무래도 연식이 좀 있는 차량이지만 굉장히 뛰어난 승차감과 중후하고 멋스러운 외관 디자인 때문인지 아직까지도 매니아층에서 정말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옵션 트림까지도 브이아이피 팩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당시에는 잘 없었던 많은 옵션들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면서 에어 서스펜션이나 후석 모니터까지 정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 다 적용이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실내 인테리어로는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에쿠스 모델에는 정말 찾아보기 힘든 그런 인테리어까지 적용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늘 차량 키로수까지 십삼만 킬로미터대로 정말 연식 대비 준수한 키로수를 갖고 있는데도 저희 중고차 만찬 추가 할인까지 더해져서 육백만 원 초반대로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오늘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브이아이피 팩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 이천십 년 사월에 등록된 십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와 판금 도색 세 군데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중고차 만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육백삼십만 원, 육백삼십만 원이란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갖고 나와봤고요. 그럼 이 차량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차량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모델입니다. 일단 뛰어난 승차감과 많은 옵션들, 거기에다가 저렴한 금액대까지 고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놓치기 아쉬운 모델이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인데요. 일단은 바로 전면부 쪽 한번 보시면 이 차량 컬러 같은 경우는 이런 대형 세단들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전면부 유리 쪽 모습도 한번 비춰드릴 텐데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에 스크래치 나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전면부 그릴 쪽 보시면은 이렇게 세로 그릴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으로는 전방 카메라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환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이어서 측면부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 타이어 컨디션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정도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차선에서 쭉 봤을 때 아무래도 연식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감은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뒤쪽의 타이어 컨디션도 앞쪽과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정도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더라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옵션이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또 안쪽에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면 역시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안쪽으로 공간 정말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또 안쪽 내장재 확인해 봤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고요. 일단 먼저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연식이 오래된 차량이지만 정말 관리 상태까지 정말 뛰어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어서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베이지 시트 관리 상태까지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렉시콘 오디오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으로는 이렇게 일, 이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바로 위쪽에 상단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이어서 아래쪽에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기어를 드라이브로 놓게 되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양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앞쪽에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과 리어 커튼 기능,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서스펜션 기능과 아래쪽으로는 감압 조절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핸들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깔끔하게 관리해 주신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앞차와의 간격이 유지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 뒤편으로는 차선 이탈 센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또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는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과 앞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좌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아래쪽으로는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앞쪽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주행거리 십삼만 오천육백팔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에쿠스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에쿠스 차량 이 열 시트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역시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바로 사이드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식 사이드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또 이어서 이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좌석 전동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바로 이어서 앞쪽에 전면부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후석 모니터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에 armrest 쪽 보시게 되면 앞쪽에 미디어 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리어 커튼 기능과 뒷좌석 공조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앞쪽에 walk-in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이 열 시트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요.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는 타고 내린 쪽에 약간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해서 에쿠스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에쿠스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삼 점 팔 브이식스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브이아이피 팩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 년 사월에 등록된 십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교환 한 곳과 판금 세 군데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중고차 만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 육백삼십만 원, 육백삼십만 원이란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가져와 봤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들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만찬의 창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